네, X10 119의 김영훈 집사입니다. 제자반을 통해서 많은 변화들이 있었습니다. 그 중에서도 매일 예배하는 시간을 허락해 주신 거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강지훈 목사님과 함께하는 제자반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깊게 깨달아가는 경험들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함께한 제자반의 형제님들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많은 위로를 받고 또 격려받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제자반을 신청하기 전에는 많은 망설임이 있었고 돌아보면 육신의 사람으로 세상의 것들만 쫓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이었는데 지금은 하나님께로 고개를 조금이나마 돌리게 된 것 같아 큰 감사를 드립니다. 무엇보다 함께 해주신 우리 엑스텐 119의 강지훈 목사님과 형제님들께 정말 큰 감사를 드립니다. 엑스텐 119 화이팅!